부자목단입니다. 5월 16일 날이고요. 여러분, 꽃 선물을 받아가세요. 어떻게 하느냐? 010-9571-84개 전화를 하세요. 그러면은 약초 동의보감 밴드라고 주소가 뜹니다. 가입을 하세요. 그래서 하트를 좀 눌러주시면 이 꽃 선물 5송이 보내드리겠습니다. 꽃이 너무나 많은데 이렇게 좋은 꽃을 볼 수가 없잖아요, 여러분이. 그러니까 제가 꽃 선물을 보내드릴게요. 아, 택배비 안 받아요. 제가 투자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은 약초 동의보감 밴드라고 가입을 하시고 약초 동의보감 밴드 안에서 저희 거 블로그를 보시고 하트를 눌러주시면 돼요. 그리고 주소를 남겨주세요. 보내드릴게요. 이 5송이가 갑니다. 여러분, 집 안에 앉아서 부자목단에 겹작약 선물을 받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 010-9571-84개예요. 예, 꽃 나눔 축제 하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구경도 오시고요.